안녕하세요, 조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오래된 공실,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빨리 빼는 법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내가 살고 있던 집을 어떤 이유로 빨리 빼야 한다거나 임대차 만기가 되었는데 세입자가 나간다고 할 때 우리는 수동적으로 있으면 안 돼요. 뭐 임대인이 알아서 하겠지, 뭐 이제껏 잘 빠졌으니까 이번에도 잘 빠지겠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발목을 잡히는 수가 있어요. 나중에 임대인이 돈을 안 준다 뭐 이러거나 왜 이런 세입자가 들어와서 하고 뒤늦은 얘기 할 필요 없이 준비해 주시면 좋은 내용을 뽑아서 미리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주변 부동산에 널리 알려라. 세입자라면 임대인이, 만약에 임대인이시라면 본인이 자주 이용하시는 부동산이 있을 거예요. 자주 이용하는 부동산에 내놓는 건 서로 간의 관계도 있고 의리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집이 가격 대비 메리트가 크게 없다면 중개사분들 머릿속에도 지워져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급하다면 주변 부동산에 여러 군데 내놓는 것이 사실 제일 빨라요. 저도 지인이 집을 급하게 빼달라고 하는 경우 제가 거래해도 좋지만 거래가 있다면 제일 먼저 주변 부동산에 매물 뿌리라고 하거든요. 만약 세입자고 만기 전에 나가는 거라면 사실 임대인 입장에서는 급할 게 없기 때문에 세입자 본인이 노력하셔야 돼요. 임대인만 믿고 있다가 나중에 돈 없다고 하면 그땐 큰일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집을 보여주신 것에 적극 협조해주세요. 어떤 집은 보여주려고 하면 자기 퇴근하고 저녁에 한두 시간 보여주겠다고 하는데 그런 집은 사실 집 보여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 경우에도 부동산에서 처음에는 적극적으로 보여주다가 한두 번 까이고 나면 머릿속에서 지워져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두 번째, 깔끔하고 감각있게 꾸며라. 건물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시각적으로 매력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같은 건물이라도 누가 사느냐에 따라 그 집이 빨리 나가고 안 나가고는 다르거든요. 실제로 깔끔하게 살고 있는 세입자가 있는 집이라면 비교적 다른 호실에 비해 빨리 나가거든요. 집을 보러 왔을 때 아늑한 느낌이 나는 것이 중요하니 평소에 집을 어지럽게 살고 계시더라도 이 시기엔 조금 정리해두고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단편적인 하나 예로 겨울에 공실이라고 해서 보일러 꺼두었는데 보러 가서 신발은 벗고 들어가야 하다 보니 이 집이 좋은지 판단할 겨를도 없이 손님은 발이 시려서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 집의 조명, 특유의 냄새, 습도 이런 게 다 첫인상으로 다가오니 관리를 해두는 것이 좋아요. 만약 임대인이시라면 세입자에게 미리 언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세 번째, 주변 시세를 참고하라. 부동산이 오랫동안 비어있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이에요. 시장을 조사하고 해당 지역에 유사한 부동산과 일치하는 경쟁력 있는 가격을 설정해야 돼요. 한 가지 예로 이번에 허그 보증보험 안심가율이 새로 바뀌어서 은행에서조차 대출이 안 나오는 가격을 예전에 봤던 생각만 하고 계속 고집하는 일은 내 집 공실을 빨리 빼는데 방해된다고 생각해요. 결국엔 적당히 합의 봐서 먼저 가격을 내린 집부터 나가고 남들 다 집 빠진 두세 달 동안 공실된 뒤 가격 내리면은 이미 주변 집도 다 가격 조정을 한 상태라 크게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생각한 만큼 가격 받지 못하더라도 빨리 빼는 게 그게 이득이에요. 하지만 임대료를 올리기 쉽지 않다는 이유로 그렇게 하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조명을 설치하거나 싱크대를 새로 한다거나 샤시를 하는 방법으로 이 집에 대한 가치를 올릴 만한 꾸밈을 추가하는 거죠.
이상으로 내 집을 빨리 빼는 법이었는데요. 더 이상 수동적이지 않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셔서 내 집을 빨리 빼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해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